귀신의 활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의 영에는 귀신 못 들어간다는 제목입니다. 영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은 매우 중요합니다. 영을 모르면 신앙의 기초가 무너지기에 성경은 유일한 권위와 영감으로 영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천사, 인간 이렇게 세 영의 존재를 말하는데 본질은 서로 다릅니다. 첫째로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신 창조주이시며, 둘째로 천사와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입니다. 그리고 영이란 무형성 비물질로서 육안으로는 볼 수 없으나 실존임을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9절에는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음에 영은 영원한 것으로 소멸되지 않아서 신이라고 합니다. 세 영 가운데 성경 기록의 순서대로 사람의 창조부터 설명합니다. 창세기 1장 27절과 창세기 2장 7절은 사람의 창조로 나 자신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영과 혼과 몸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에 사람과 창세기 2장 7절에 생령된 사람은 서로 다름을 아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최초의 사람은 남녀가 동시에 지음받았습니다. 남자 갈빗대로 나중에 만든 여자가 아니라 남녀가 동시에 지음받은 사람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소한 말이 아니라 성경의 기록입니다. 이 남녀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는 임무를 부여하셨습니다. 이들 남녀는 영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영이 없다 하니까 죽은 사람 아닙니다. 이들 남녀는 혼과 육만 있어서 살다가 죽으면 동물처럼 소멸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후가 없다는 것입니다.
죽은 동물이 두렵지 않은 것은 사후가 없기 때문입니다. 곧 처음 지음받은 사람인 남녀는 동시에 지어졌으며 혼과 몸뿐인 존재로 사후가 없는 사람임을 거듭 강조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 하단 난외에 혼이란 목숨이라 표기되어 있습니다. 혼, 곧 목숨이 떠나면 그 몸은 즉시 부패를 시작합니다. 혼에는 목숨과 함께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있는데 이를 인격이라 합니다. 동물에게도 혼이 있으나 인격이 아닌 감각혼이기에 문명이나 과학 발전 없이 동물적인 감각으로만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혼과 몸만 있는 사람인 남녀는 오랜 세월을 지나며 땅 위에 번성했고 지성, 감정, 의지로 고대 문화와 문명을 발전시켰습니다. 고대 문명의 흔적은 이들이 남긴 것으로 성경은 고대 문명의 존재를 이해시키고 있습니다. 전도서 1장 10절입니다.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 할 것이 있으랴. 우리 오래전 세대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 성경 구절은 혼과 몸만 있던 인간들이 지구상에 오랜 기간 존재했으며 문명의 발달도 대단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교리와 신학이라는 틀에 갇힌 기독교가 인류 역사를 불과 수천 년이라 주장하니 수백만 년 전을 과거로 증명하는 세상 사람들과 서로 충돌합니다. 현대의 어떤 문명도 고대에 있었다고 밝히 말하는 성경 기록의 권위와 영감이 놀랍습니다. 그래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교리와 신학의 폐해는 너무나 큽니다. 이에 대해 추후에 본란에서 밝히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혼과 몸만 있던 사람, 남자 여자들의 임무는 하나님에 의해 한 사람이 뽑혀서 영이 부어질 때까지입니다. 영이란 하나님처럼 영원한 속성으로 무형성 비물질입니다. 소멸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 한 사람에게 드디어 영이 부어졌고 그는 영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후에 소멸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창세기 1장 27절과 창세기 2장 7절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다음 호에 계속됩니다.